제가 하는 모든 행위는 아이를 키우는 것의 전제 조건이 아니에요. 내 인생은 김미경이 태어난 이유는 애 키우려고 태어난 바가 없어요. 엄마 노릇은 내가 인생에 해야 되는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지.
예.
난 지금도 엄마 노릇하고 있는 중이 아니고요.
예, 예.
김미경으로 살고 있는 중에 엄마 노릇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걸 잘하고 잘해야 돼.
예.
왜냐? 날 만난 게 축복이어야 되잖아요. 그걸 만들어주고 있는 중이고.
그러면 그 흥망성쇠에 신경 쓰지 않고 그 중심은 자존감을 주는 거다라고 보시는 거죠.
네, 네, 그럼요. 어떤 직장을 다녀도 되게 자신감 넘치고 신나고 자기가 선택한 결혼에 대해서 되게 신나하고 막 이렇게 열심히 살고 그게 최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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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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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최고죠.
자존감은 그럼 부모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는 거죠.
도와주는 거죠. 그럼요. 자존감은 원래 되게 가족끼리 연결돼 있어요. 칭찬하고 사랑하고 예뻐하고 그러면 막 생기는데요.
예. 맞아요.
36살짜리 여자를 40살짜리 남자가 너 왜 이렇게 못생겼니? 야, 너는 신문 한 자를 안 읽냐? 이렇게 아는 게 없어? 애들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고 좀 해봐. 아니 뭐 애들은 제대로 난 것 같은데 네가 문제야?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해봐.
왜 교육 안 시켜? 뭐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36살짜리 여자가?
기분 너무 나쁘죠. 자존감 떨어지죠.
집안 내는 모든 문제들이 숨겨져 있어요. 당신 왜 그래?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해?
일상을 많이 공유하니까.
가스라이팅이 제일 많이 벌어지는 게 부모 자식 관계인 거 아세요? 넌 누구 닮아서 그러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럼 대표님은 좀 아이한테 자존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좀 해주셨어요?
그냥 잘한다고 그래요 다. 아우, 잘하지 않아요? 아니 15살짜리가 만약에 막 우리 막내 보세요. 고2인데 학교 다녀. 허, 대박.
아, <laughs> 학교 다니는 것만으로도 대박.
아니 회사 다니는 거 안 힘드세요? 아침에 가기 싫을 때 있죠?
아, 힘들죠.
너무 가기 싫은데 어쩌면 저렇게 제 시간에 7시에 일어나서 가지. 너무 기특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라면 못할 것 같은데 그 단체 생활을 다 해내. 막 4시간 앉아있고 막 단체로 밥 먹고 막 오우 답답한데 막 그걸 해. 그래서 내 꿈은 뭐지? 그러면서 기특하게 막 고민도 해. 아, 엄마보다 낫지 않아요? 등수를 매기시면 안 된다니까요. 명문대를 나왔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명문 어디 뭐 삼성, 현대, LG 들어가요?
뭐 이렇게 대기업. 예.
그럼 뭐하러 들어가요? 어차피 25년이나 걸릴 텐데 부자 되려면. 우리 과거 사회의 문제가 뭐냐면요. 되게 권위적 그 계급사회예요. 왜 계급사회냐? 나이 50대가 돼야 이제 50평 아파트 갖고요. 40대 40평, 30대 30평, 20대 20평. 옛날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직장 생활을 하면은요.
예.
부모 유산을 받지 않는 이상 어차피 20년 안 다니면 집을 못 사요. 월급을 모아야 되니까요. 정해져 있어요. 삶이. 돈을 얼마 벌지 이미 다 정해지고 들어가는 데가 대기업이에요. 어차피 넌 30년 안 다니면 넌 이만큼 월급을 못 모아.
그렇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대리가 5년 단위 내가 돈을 모을 수가 없죠.
네.
왜냐하면 똑같은 월급을 5년 받는 게 너무 뻔한데. 근데 그 규칙을 깬 사람이 누구예요? 김봉진, 김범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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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 스타트업 하는 친구들. 2년, 5년 만에 내 노력으로 해내잖아요. 거기에.
그렇죠, 그렇죠.
세상은 그렇게 다 바뀌어가고 디지털 세상에서 엄청난 부를 이루는 사람들도 나오고 하는데 뭐냐면 아직도 엄마들은 옛날에 그 계급사회 의식 갖고 있어요.
아, 그걸 못 보시는구나, 엄마들이. 어,
자, 서울대, 연대, 고대 나와. 그럼 삼성 들어가. 그럼 삼성 들어가면 엄마가 유산을 안 주는 한도에서 너는 20년이 지나야 그 돈을 벌까. 정해져 있어요. 기업은 돈이. 얘가 잘한다고 갑자기 10배를 주지 않아요. 물론 그래서 대기업을 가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렇지만 세상을 살아가고 멋지게 재밌게 돈도 벌고 의미 있게 사는 방법이 세상에 만 가지도 넘는데 그 왜 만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을 왜 10대 때는 하면 안 되나요?
음,
자꾸만 문제는 자기의 얕은 지식과 얕은 정보로 이미 싹 다 재단을 해버리고 내가 너보다 30살 많은 사람으로서 내가 맞아 라고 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문제인 거예요.
음, 음, 음,
안 맞아요. 안 맞으세요. 그렇게 공부를 안 한 사람이 맞을 리가 없어요. 왜 맞다고 생각해요?
음.
아니 뭐 아파트 단지에서 10명이 맞다 그러면 맞은 거예요?
특히 요즘 들어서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외동이 많잖아요, 대표님.
네네네. 그렇죠.
외동 한 명만 낳으니까 이게 내가 잘 기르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은 거를 주변에서 찾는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우리 아이가 그 기준에 맞아?
네.
그러면 잘 키우고 있나? 왜냐면 엄마들도 고민이 많고 갈등이 많으니까 그거의 기준을 주변으로 돌리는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이 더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만한 데서 잘 키운다고 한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범위만 커지면 희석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엄마들도 다양한 것을 보고 공부도 하시고 스스로 뭐라 해야 되냐, 엄마들이 사회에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직장 다니라는 거 아니에요. 다양한 사회의 문제에 참여하셔야 돼요.
엄마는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대표님. 그러니까 부담이 더 느껴지는 것 같은데.
그럼요. 아니 애를 낳은 사람이 공부를 안 하면 누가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이 귀중한 생명, 그것도 되게 독특한 애를 왜 옆집 여자랑 상의해서 키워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계속 공부를 좀 하라고 강조를 하셨는데 그렇다면 막연하게 어떤 공부를 해야 되나, 엄마들?
우리 NKYU 대학을 들어오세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좀 정해드리면 일단 한 달에 한 권의 책은 반드시 읽으셔야 됩니다. 경제, 경영, 트렌드 관련하게 이런 거 그냥 읽으셔야 됩니다.
경제 경영. 예.
세상 변화라든지 뭐 인문학 책에서부터 다 읽으실 필요가 있어요. 두 번째는 반드시 신문을 읽으셔야 됩니다.
신문.
우리 그 NKTV나 NKYU 내 가까이에 계시는 우리 독자나 학생들한테는 저는 종이신문을 권합니다.
이게 온라인 신문은요, curation이 너무 심하게 돼 있어서
맞아요. 내가 보고 싶은 관점만 제한을 하죠.
네.
맞아요.
거기도 그렇고 또 주요 뉴스는 다 반복돼요. 뭐 어디 어디 뭐 누구 뭐 문제 생겼다 그러면 그 뉴스만 계속 도배질이 되잖아요. 모든 신문사가. 그래서 근데 이제 종이 신문을 읽게 되면 뒤에 사설이 되게 좋은 게 많아요.
맞아요.
누군가의 opinion, 칼럼, 이게 진짜 백이거든요. 세 번째가 뭐냐면 그런 식의 어떤 주요한 것을 좀 이렇게 통째로 가르쳐주는 강연을 한 번씩 듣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강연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다 뭐예요? 이게 다 결국 공부하는 과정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부예요. 예를 들면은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오프라인 세상인데 우리 오프라인 세상에서 살고 있지 않아요. 우리 어떻게 하냐면 오프라인 세상에서는 돈을 쓰고 돈은 다 디지털에서 벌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 확인해. 그래서 친구한테 카톡 보냈어. 이거 내가 보낸 거예요. 김미경 데이터가 보낸 거예요. 내가 보낸 거가 아니에요.
김미경
김미경 텍스트 데이터가 걔한테 보낸 거예요. 그럼 우리는 텍스트 데이터만 갖고 놀고 있어요. 카톡은 그걸로 돈 버는 거예요. 그 데이터로.
그렇죠. 예, 예.
하루 종일 보면 어떤지 아세요? 나 데이터 휴먼이에요. 우리 데이터 휴먼 된 지 오래됐는데 코로나 이후 데이터 휴먼이 되는 퍼센테이지가 30% 이상 올라갔어요.
확장됐죠. 예.
함부로 옛날처럼 막 10,000명, 2만 명, 1,000명, 2,000명 그렇게 오프라인이 활성화되는 세상은 어쩌면 앞으로도 계속 힘들다.
아닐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오프라인 너무 그립죠. 디지털 세상은 너무 짜증나. 2D 세상이거든요. 텍스트 데이터, 영상 데이터 다 2D잖아 이렇게. 근데 우리 이렇게 만지고도 싶고 막 이것도 하고 싶어.
맞아요.
아, 어떻게 하면 좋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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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메타버스 세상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메타버스 세상은 오프라인 있죠. 사람끼리 만나는 오프라인 세상을 디지털로 완벽 구현하기 위해서 AI 기술이 들어가는 거고요. 자, 우리는 디지털 세상도 마스터 못했는데 세상이 메타버스로 가버려요.
너무 빨리 변하고 있어요. 예.
자, 이 메타버스 세상에는 공부해야 될 것들 과목이 한 최소 7 테크놀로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나요.
일반인이 배워야 됩니다.
엄마도 배워야죠.
자, 당연히 해야죠. 왜냐?
예.
우리 아이들은 거기서 일하게 될 거거든요. 지금 거기서 일하는 게, 그러면 거기서 일하는 게 서울대, 연대, 고대, 네이버, 카카오, 삼성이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아닐 가능성이 있나. 엄마 봐라. 엄마도 디지털 세상으로 가니까
예, 지금도 공부하고 계시고 영어 공부하시잖아요. 예, 예.
외국 사람이랑 인터뷰 다 할 수 있고 완전 대박. 그냥 영어만 잘하면 시장이 5천만에서 그냥 딱 10억 되는 거야.
예.
무조건 해야 돼.
그렇게 뭔가 뒤늦게 도전하고 이렇게 진짜 성취를 하는 분들은 엄마 입장에서는 집에서 맨날 뭐 추노머리하고 애 보고 이런 엄마들 사이에서는 이게 너무 먼 얘기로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네.
저도 이제 대표님이 뭐 이제 뒤늦게 영어 공부하시고 제가 몇 년 전에 뵀었을 때는 디자인 공부하고 돌아오시고 다이어트도 심하게 하시고 그랬을 때를 뵀었었거든요.
그랬죠.
아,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너무 멀게 느껴지는 이 엄마들의 심리는 어떻게 좀 조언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근데 저는 항상 뭐 어떤 생각을 하냐면, 놀면 뭐해요?
예, 예.
놀면 넷플릭스밖에 더 봐요?
뭐라도.
제가 하는 모든 행위는 아이를 키우는 것의 전제 조건이 아니에요. 내 인생은 김미경이 태어난 이유는 애 키우려고 태어난 바가 없어요. 엄마 노릇은 내가 인생에 해야 되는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지.
예. 예.
난 지금도 엄마 노릇하고 있는 중이 아니고요.
예, 예.
김미경으로 살고 있는 중에 엄마 노릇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걸 잘하고 잘해야 돼.
예.
왜냐? 날 만난 게 축복이어야 되잖아요. 그걸 만들어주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사실은 나는 내 결혼 안에 내가 하고 싶은 모든 것을 다 배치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결혼 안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배치를 해야지 좋은 결혼이지, 내가 사라진 결혼이 어떻게 결혼이에요?
아이를 위해서 희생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 희생을 기억했다가 또 아이한테 얘기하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네요.
나는 누군가 만나서 진짜 24시간 희생만 하는 사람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에요?
아닐걸요? 그게 희생이 아니죠. 희생이 아니고 자기 목표를 성취하는 중이잖아요.
본인의 욕심인가?
아이의 몸을 활용해서.
그러면 본인의 꿈을 생각해야 되겠네요, 대표님.
그럼요. 본인의 꿈, 내가 좋은 인간이 되는 거, 내가 더 어제보다 나은 사람이 되는 거, 그걸 이렇게 해나가면서 자녀도 같이 하는 이 간격이 있어야지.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10살짜리 등 뒤에 올라타서 너 내가 가라는 대로 가? 이 조종하는 게 이게 희생이에요?
꿈을 그냥 막연하게 꿈 가져라 이렇게 하면 어머님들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꿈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안 가져봤으니까 그렇죠. 사소한 목표가 만나서 다 꾸미서 되는 거지, 꿈이 나는 꿈꿀 처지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건 꿈이 아니고요.
아, 그래요? 다 꿈인가요? 사소한 목. 예.
그냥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아침에 일어나서 신문 한 장 읽고 그걸 정리해서 노트에 정리해놓고 책 한 권 들고 그냥 텀블러에다가 커피 한 잔 타갖고 근처에 있는 국립도서관 같은데 지자체 도서관 가서 하루에 책 사기도 너무 힘들잖아요. 그럼 빌려서, 신간은 모든 책을 다 사기 힘들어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신간 읽는데 책 끝까지 너무 읽으면 머리 아프다니까 선생님 시킨 대로 챕터 1이라도 읽자. 챕터 1 딱 읽고 덮고 집에 오고. 이게 꿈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아주 사소한 목표가 반복되어져서 이렇게 성처럼 쌓아 올라지면 요걸 뭐라고 불러요? 요 처음에 시작하니까 애게, 그러다가 나중엔 꿈이 돼요. 여기서 꿈의 성분이 자라요. 다 한 1년 동안 신문 읽고 1년 동안 책 읽었는데 꿈이 안 생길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너무 생겨. 하고 싶은 거 너무 많아 죽지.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서 하고 싶은 게 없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엄마로서 사는 게 문득문득 힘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대표님 오늘 못다한 말씀 포함해서 조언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옛날에 몇 년 전에 내가 뭐랄까 아이가 없는 줄 아는 분들도 있었어요.
예, 예.
워낙 사회생활을 왕성하게 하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3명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그죠?
예.
뭐 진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저한테 아이가 없었다면 어땠을까 생각해보면 완전 재미없고 의미 없어. 생각해보세요. 나는 나 혼자 크는 게 싫어서 학교도 만드는 사람이에요. 나는 나 혼자 크는 게 싫어서 회사도 만드는 사람이에요. 모든 인간은요, 원래 다 혼자 크는 거 싫어해요.
예.
왜냐하면 누군가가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결혼도 하는 거예요. 같이 크려고. 힘들 때 도와주고 그러려고. 그래서 인간의 본성이에요.
예.
내가 낳은 아이와 같이 크고 싶은 게 본성이에요. 근데 이걸 프레임을 바꾸면 돼요. 30살, 29살밖에 안 된 어린애가 그냥 제일 키워서 내가 뭔가 성과를 내고 이뤄야 된다라고 강박을 갖는 걸까. 이 프레임을 바꾸시면 돼요.
강박을 갖게 되면 내가 많이 못 해주면 죄책감 느끼잖아요, 또.
그러니까 벗어나요.
거기서 벗어나라.
같이 큰다. 아이들은 그냥 엄마가 나한테 하나의 세계인 거예요. 그러니까 죄책감 같은 거 갖지 마시고 그냥 내가 줄 수 있는 것, 내가 먹일 수 있는 것, 내가 가르칠 수 있는 것, 내가 그러나 돈 없이 줄 수 있는 그 무한한 것은 최대한 끌어다가 쓰시란 말이죠. 그러면서 여러분은 아이를 키우려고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아이도 키우는 거지 아이만 키우려고 태어나지 않았어요. 만약에 아이만 키우려고 태어났었으면 우리가 60쯤 태어났어야 됩니다. 26살이 무슨 애를 키워요? 저도 못 키운 게. 이건 그래서 아이를 키우려고 태어난 게 아니라 같이 크려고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치도를 만드세요. 우리 집 설계도 나 여기 있어, 애 있어, 뭐 남편 있어, 둘째 있어. 그러면 아, 얘는 다 독특하게 하나하나 다 천재야. 우리는 괜찮은 사람. 얘는 여기서 크게. 그럼 내가 뭘 도와주면 좋아? 뭘 도와주면 좋아? 그리고 나도 같이 이렇게 커서 내가 한 나이 65세, 70 됐을 때는 그래도 내 인생에 의미 있었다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기여할 수 있는 훌륭한 여자로 사는 이런 게 집안 내에 배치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오늘 김미경 대표님의 말씀이 아이를 키우면서 매 순간 고민하는 엄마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장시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